안녕하세요, 물리입니다. 오늘 저희 마니또가 보낸 택배가 도착을 해서 뜯어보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는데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뭐가 왔을지, 과연 어떤 센스 있는 선물이 왔을지 기대가 되는데요. 요 봉투. 뭐야? 뭐가 되게 많아요. 오! 일단 에어팟 케이스. 제가 에어팟 프로를 최근에 샀는데 아직 케이스 없이 쓰고 있었거든요. 감사합니다. 너무 필요했어. 근데 뭐가 이렇게 많지? <laughs> 엽서 들어있고요. 그리고 잼? 오, 뭔가 되게 좋아 보이는 미니 잼. 하나는 블랙체리, 하나는 블루베리. 오, 되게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유산균. <laughs> 저의 장 건강을 생각해주신 마니또가 유산균도 한 봉지 들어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허브차, 허브 티백인 것 같아요. 레몬밤 허브티까지. 근데 금액 제한 있는데 생각보다 너무 알차게. 일단 제가 엽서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으로 쓰신 것 같아요. To 물리, 사랑하는 물리야. 요즘 매일 일 나가느라 고생이 참 많아. 일하면서 깡깡단 촬영에 편집에 진짜 피곤하지. 하지만 물리는 우리 깡깡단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야. <laughs> 소중한 우리 MC 물리. 물리는 특별해. You're my celebrity. <laughs> 물리가 항상 행복하길 바라. 우리 평생 함께하자. 하트까지. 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 귀엽다. 엽서까지 써주실 줄 몰랐어요. 이것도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귀엽다. 짜잔. 근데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그래서 뭔가 이 선물을 보내신 분은 제 취향을 대략적으로라도 잘 알고 계시고 제가 필요한 게 뭔지 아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선물이 굉장히 좀 저희가 원래 보내기로 했던 기한보다 일찍 도착을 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부지런하신 분이 아닌가. 누굴까? 제 생각에는 군맛이나 금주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여튼 너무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
안녕하세요. 금주입니다. 드디어 오늘 저에게도 마니또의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 저는 사실 이 주소를 쓴 글씨만 봐도 약간 누군지 알 것 같기도 하고, 이 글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가 좀 커요. 기대되게. 정말.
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잠옷이 왔어요. 뭔가 그 마니또 선물이 오기 전에 예상을 할 거 아니에요. 어떤 선물을 나에게 보내줄까. 되게 여러 가지를 생각했는데 그 후보에 잠옷은 전혀 없었거든요. 왜 잠옷이 왔네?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텐데 하늘색, 파란색을 되게 좋아해요. 그걸 기억해서 이 하늘색으로 선물을 해준 걸까요? 누구지? 누굴까? 제가 사실은 작년에 사슬씨한테는 잠옷 선물을 받은 적이 있어요. 생일 선물로. 보라색 잠옷 선물을 받은 적이 있는데 그걸 생각해보면 사슬은 아닌 것 같아요. 아, 이 글씨. 아, 이 글씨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일단 확실히 물리는 아니에요. 저는 뚝딱 아니면 마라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요런 테디베어, 귀여운 이런 거는 약간 마라가 줄 법한 선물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마라 같기도 한데 뭔가 이 글씨는 왠지 뚝딱의 글씨인 것 같기도 해요. 아무튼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저 이거 오늘 밤에 입고, 아, 지금 입고 올까? 짠! 여러분 입고 왔습니다. 어떤가요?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마라 같아요. 아닌가? 아, 모르겠네. 너무 귀여워요. 잘 입겠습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, 마라입니다. 드디어 저도 마라톤 <laughs> 마니또에게 선물이 왔습니다. 사실 한 이틀, 2, 3일 전에 왔는데 이거 영상 찍기 조금 귀찮아가지고 언박싱을 너무너무 궁금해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선물은 이 메모지, 그리고 두 번째로 이게 처음에 이렇게 접혀서 들어있었는데 이걸 너무 귀여워. 정말 저의 취향을 정말 잘 아는 우리 깡깡단 분들이 누굴까?
진짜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진짜 고맙고 진짜 감사합니다. 처음에 이 글씨체로 유추를 해보려고 했는데 엄마, 사슬, 금주 중에 한 명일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운 선물 감사합니다.
네, 사슬입니다. 보시다시피 전 아주 피곤한 상태예요. 어제 받은 택배를 오늘 뜯어보려고 합니다. 뜯어볼까요? 사람이라면 도구를 쓸 수 있어야지. 다들 택배를 비슷한 시기에 보냈나 봐요. 저도 보낸 날에 퇴근하고 오니까 도착해 있었거든요. 미루고 미루다가 더 이상 미룰 수 없을 때 보내나 봐. 나도 그랬지만. 안 열려. 됐다, 됐다. 오, 됐다. 짜라란. 책인데? 저 정세랑 작가님의 지구에서 하나뿐이라는 책이고요. 실망스러워. <laughs> 편지가 있고요. 편지. 깜찍한 <laughs> 이름 스티커가 있는데 <laughs> 이거를 어디다 붙이지? 일단 책 커버가 너무 예쁘죠? 지구에서 하나뿐이라는 장편 소설. 요즘 독서할 시간이 정말 없어요. 읽고 싶은 책은 쌓여가는데 못 읽는 그런 슬픈 상태예요. 얼른 책을 읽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안에 이런 메모가 있어요. 지구에서 하나뿐인 사슬에게 이 책을 보냅니다. 봄이 오는 지금 이 사랑 이야기를 읽고 사슬의 마음에도 사랑이 차오르길. 점점점. From your 마니또. 추신 동봉된 편지지에 책을 읽고 감상을 적어주세요. 정말 그냥 <laughs> 독후감 써라. 독후감을 쓰라는 의미의 편지였네요. 여기 뒤에 편지지 엄청 귀여워요. 짠. 아무튼 정말 감사합니다. 글씨체가 약간 금주 같기도 해요. 왜냐면 금주가 작년에 저한테 생일 카드를 써줬는데 이런 글씨체였던 것 같거든요. 금주야 맞니? 내심 좀 무서웠어요. 저는 물건을 한참 비우는 중인데 제가 안 쓰는 물건을 선물로 받을까 봐 약간 어떡하지 했는데 책을 주시다니요. 그리고 <laughs> 이거 보고 너무 웃겼어요. 아닌가? 금주가? 이거 보면 금주 아닌 것 같은데?
물리 같기도 하네요. 물리가 맞는 것 같아요. 아무튼 누구든 물리가 아니더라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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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고마워요. 예. 저희도 영상 올라갈 때까지 마니또 누군지 모르거든요. 마니또 몇 명이나 맞췄을지 되게 궁금해요. 그리고 어떤 선물 받았을지도 너무 궁금해. 좋은 밤 되시고 이제 자겠습니다.
택배가 왔는데요. 제 마니또가 가장 쉽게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곳은 식탁이다. 이런 명언이 쓰인 박스를 보냈습니다. 여러분 들어가 보세요. 책이다. 편지다. 당신의 아름다움. 일단 편지부터 읽어볼게요. 헐, 완전 길어. <laughs> 전 누군지 알 것 같아요. 금주 아니면 사슬일 것 같은데 금주일 것 같습니다. 감동이다. 마니또가 이렇게 좋은 거였다니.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공간에다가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
마음이 급해. 궁금했거든.
근데 일단 글씨로 봐서는 둘 중에 하나예요.
물리 아니면 마라. 미음 리을.
힘이 센 아이.
엄마에게 마니또 올림? 그럼 사슬이는 아니겠군요. 러쉬.
피부 진정을 도와주는 꿀 라벤더와
너무 고마워 마니또야. 편지를 귀여워. 이것도 힌트일까? 이거 정성껏 아니, 정성껏 여는 중인데. 예쁘게 열었고 내용은 비밀이에요.
안녕하세요, 마니또입니다. 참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당신이 무엇을 좋아할지 도통 모르겠더군요.
글씨를 보면 마란데 편지는 물린데 느낌이?
조망에게 이렇게 반짝거린 당신이 이 꽃과 닮았습니다.
아니 근데 이거 깡깡단 맞지?
네.
<laughs> 언제나 당신이 행복하길 바랍니다. 쓰다 보니 마니또가 아닌 스토커 같지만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. 대박. 근데 감동이다.
누구 같나요?
물리 같아요. 물리.
네.
아무튼 마니또야 고마워. 따봉 마니또야 고마워.